Hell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 좋아서는 캡틴 따거입니다. 저는 현재 이스라엘의 텔아비브에 있고 어제는 좀 늦어가지고 여기서 잤는데 오늘 텔아비브 한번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겠습니까? 텔아비브는 공유 전동 킥보드 이게 많더라고요. 어? 나 앱이 있는데? 아, 이게 그냥 한국 거 그거랑 똑같네요. 한국 그거랑. 오, 간다. 오, 간다 간다 간다. 후. 아, 평화롭다. 지금 여기가 해변가인데 해변가에 딱 들어오니까 바로 얘가 감지해갖고 거북이 모드로 변환시켰어요. 십이 킬로미터밖에 안 나와요. 도로 쪽에서는 막 이십, 삼십 나오는 것 같은데 가격은 대략 십사 셰켈, 한국 돈으로 한 사 하면 사, 사, 십육, 사, 오천육백 원. 아, 십 분 썼고요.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왔는데 오천 원이면 가격은 엄청 사악하네요. 한국에서 라임앱을 제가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동일하게 저걸 쓸 수 있다는 게 조금 신기했습니다. 야, 분위기 개 좋은데? 체크인은 세 시라고 하고 <laughs> 제가 어제 하루 동안 노숙했기 때문에 지금 몸에 땀이 쩔어 있는데 씻지를 못하고 맥주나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 것 같다. 이게 사람 사는 거지. 이스라엘 물가가 되게 살인적이에요. 뭐랄까, 맥주 한 잔에 만 이천 원? 저 샥슈카 토마토랑 계란 섞은 게 한 만 오천 원? 이 자리에 앉아서만 한 오만 원 쓴 거예요. <laughs> 원래 샥슈카가 계란하고 토마토하고 섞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그린 샥슈카라 그래서 계란하고 치즈랑 섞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숙소에서 맥주 한잔 하다가 이 앞에가 바로 바닷가여가지고 바닷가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뭔가 좀 부산 같은 느낌인데 텔아비브는?
팔레스타인에 있던 여기 오니까 천국 같네요. 와, 와, 바닷가라니 미쳤다. 제가 어제 밖에서 노숙을 해가지고 안 씻은 지 한 이틀째거든요. 왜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laughs> South Korea.
Oh, I was there two months ago in Seoul.
Really?
You really? That, I loved it.
Yes.
That was my first time. I loved it.
I I like Tel Aviv so much.
Me too.
It's a, it's a star in France.
Me
Huh?
Should go to Europe next time.
You're from Europe?
We're from France.
Yes, I I heard your French accent.
Really? You can hear it?
<laughs>
My goodness.
How is the price like in Tel Aviv compared to France?
Uh, compare, compared to, compared to France, it's more expensive.
Is it expensive?
Compared to Paris, it's quite similar. The shekel,
Uh,
Especially Tel Aviv.
Israeli, Israeli currency, is very, very high.
uh,
If you compare with euro, it's very high.
uh,
So that, that makes it even more expensive for us.
very. Uh,
Living in, you know, Tel Aviv is much more expensive than the rest of the country.
Yeah, in
ah, yes,
You have
the rest of the country, it's
yes, it's true.
something like twenty, twenty to thirty percent more expensive here.
okay.
Everything, rent or uh, apartment, everything is much more expensive here.
Thank you.
You're welcome.
<laughs>
Enjoy your trip and uh, safe trip back home.
Thank you. You too.
Bye.
<laughs> 해변가에 막 엄청 큰 빌딩들이 있는 거 보니까 좀 부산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두바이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여행이지. 세상에서 얘기하는 그런 것들을 보고 싶은 마음도 컸지만 팔레스타인을 지나면서 사실 심오하고 중요한 것을 찾는 것만 여행이 아니고 내가 지금 현재 이 자연을 즐기고 바다를 즐기는 것도 하나의 여행이구나. 이게 여행이지. 에이씨. Hello. Uh, I'm so sorry. I lost my glasses. Can you look for glasses for me here? Uh, around here, I, I think. Because of the way. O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Oh, thank you, thank you. 중동이 다 이슬람이잖아요, 대부분. 꽁꽁 싸맨 그 여자들만 보다가 비키니 입으신 아름다운 미녀들을 보니까 적응이 안 되네, 적응이.
오늘 술 먹고 뻗어가지고 좀 자꾸 여기 뭐 있는지 한번 대충 둘러보려고요. 와, 여기에 뭐 많은 것 같은데? 와, 여기가 뭐가 좀 있나 본데? 야, 저쪽 끝까지 사람들이 차 있네. 아, 여기는 어, 저긴 클럽인가 보다. 아, 여기 이스라엘 여성분들이 옷을 아주 기본적으로 그 위에가 거의 없으세요. 한국의 연남로 이런 건가? 경의 기찻길 이런 느낌인가? 노숙자분들 되게 많으시네. 근데 조금 조용하고 편한 데 가서 주무시지 왜 굳이 번화가 주무실까? 수제버거집이네. 가격이 얼마지? 와, 칠십 셰켈? 와, 수제버거 하나에 이만 천 원이야. 와, 세트 메뉴가 이만 천 원이 아니라 그냥 버거 하나에 이만 천 원이에요. <laughs> 미쳤다 여기. 뭘 먹으라는 거야. 아, 나 저 자야겠는데? 맥도날드나 먹을까? 그 맥도날드가 제일 싸지 않을까 싶은데. 뭔데? 일 인. 아, 여기도 비싸네. 세트 메뉴가 칠십 셰켈이면은 사, 칠에 이십팔, 이만 팔천 원. 저기가 더 싸네? 내가 칠십 셰켈 이만 팔천 원을 주고 맥도날드를 사 먹을 줄이야. 너무 비싼데? 그래서 한 일주일 살았다가는 어? <laughs> 어, 여기서 한 일주일 살았다가는 돈 백 깨질 것 같아요. 와, 이거 너무 부실한데? 뭐야 이거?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그냥 빵이랑 고기랑밖에 없잖아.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못 먹겠다. 웬만하면 먹거든요? 웬만하면 불평을 안 하고 그냥 없어도 먹는데 한번 먹고 말겠는데 이건 너무하잖아. 그냥 고기랑 빵밖에 없어. 이만 팔천 원짜리인데. 아, 열받잖아요. 이거는 참을 수 없어. 분노가 끓어오른다. Excuse me, bro. This burger is nothing actually. This is bread, this is pet, and nothing inside here.
Uh, you want uh, veget- uh, vegetables and
What? Yes, and sauce and cheese.
너무한데? 양배추만 넣어줬잖아. No cheese inside?
You, you did you did order cheese with it?
You should order it.
Order cheese with the sandwich.
Really?
Yeah.
Okay. Thank you.
No problem. If you want, we can put you one like cheese.
아?
Give me, give me.
Thank you. 이건 진짜 개사기다. 여기 보면은 여기 치즈도 있고 소스도 있고 배추랑 뭐 토마토, 양상추. 제가 받은 거는 그냥 빵, 치즈. <laughs> 이게 오천 원짜리가 아니고 이만 팔천 원짜리예요. 물론 여기선 싼 음식이겠지. 여기선 제일 싼 음식이겠지. 이만 팔천 원이면 광어회를, 요새 한국에 보면 구천구백 원짜리 광어회도 있던데 소주 삼천 원으로 사면 열 병 사고 삼만 원으로 육회도 시켜 먹을 수 있을걸요? 오늘의 교훈, 이스라엘 텔아비브는 진짜 비싸다. 펍인가 본데 그냥 유대교 회당 아니야? 이런 데가 되게 많구나. Hello, hello. May I see the menu?
Yeah, of course. The English menu is inside.
Uh, okay.
But the half of it.
Would you tell me which one is the like noodles and uh, like kind of simple meals?
Um, we have a kind of like traditional Japanese meals.
음.
If it's ramen you want or sushi.
야, 교자 다섯 개에 오십사 세켈이야? 교자 하나에 사천 원씩이에요, 여러분. <laughs> 어, 탄탄라멘 칠십 세켈 이만 팔천 원. 그만 보자. 미소라멘 칠십사 세켈. 그만 보자. 탄탄면이 사실 중국에서는 그냥 뭐 좀 신라면, 잔치국수 이런 느낌이고, 사실 미소라멘 자체도 그냥 미소 된장국에다가 면 푸른 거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그렇게 비싼 음식은 아닐 텐데도 아, 어질어질하네요. 진짜 진짜 어질어질해요. 뭐 하나 쉽게 먹을 수가 없어 여기는.
They have the best cocktail in Tel Aviv.
Best cocktail in Tel Aviv? Really? <laughs>
I told this gentleman Yeah. that we have the best cocktail in Tel Aviv. Yeah. Can you prove it to him, please?
Is it true?
When you drink it, you know what it's uh, true.
<laughs> Okay.
It wasn't before you tell it like cocktail like him.
It's true. Uh, it's true.
Yeah, yeah.
<laughs>
הוא חלק מאיתנו כבר. Cocktail, don't mix. Slowly drink, have a wish and give it your smile and enjoy.
Okay.
You're welcome.
Thank you. <laughs> 와, 세다. 그 깔끔한 진 베이스에다가 음료수랑 그런 거 섞은 것 같아요. 과일향도 나는 것 같고 자몽 느낌도 좀 나고. 저 아랍 친구들 지나간다. 아랍 친구. 아랍 친구들은 이게 딱 대충 봐도 보입니다. 머리가 저렇게 짧으면 다 아랍 사람들 느낌이 나더라고요. 여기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에 비해서는 확실히 비싸기는 한데 또 그만큼 퀄리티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종차별 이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적어도 뭐 길거리에서 막 홍행용 총칭총 하는 거는 별로 없어서 이스라엘에서는 한 번도 경험을 못했거든요. 이스라엘이 인종차별이 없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이스라엘이 다민족 국가예요. 이스라엘이 제가 봤었던 나라 중에 제일 인종이 다양한 나라인 것 같습니다. 밑에 라틴 계열에서부터 슬라브 계열, 게르만 계열까지 다 있고, 그다음에 중동 사람들도 여기 섞여서 살기 때문에 중동 아랍 계열도 많이 섞여 있고요. 그다음에 또 아프리카 쪽에서 에티오피아나 아프리카 쪽에서 흑인 유대인 분들이 올라오셔서 흑인 분들도 되게 많고, 아시아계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인도 분들이 좀 계셔서 좀 있는 것 같고, 또 미국 분들도 진짜 많고요. 미국 분들이 진짜 많지. 사실상은 이민 국가예요. 유대인들을 받아주는데 처음에는 아버지 어머니가 둘 다 유대인이어야 됐, 나중에는 어머니만 유대인이어도 유대인으로 해줬다가 지금은 유대교만 믿으면 유대인이라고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민법에서 자기가 유대인이라고 주장을 하고 유대교를 믿는다면은 이스라엘로 이민 올 수가 있습니다. 진짜 세계에 온 인종들이 다 모인 곳이 이스라엘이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아마도 이스라엘 유대인 민족 자체가 세계 이 차 대전 때 엄청나게 큰 인종 학살을 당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인종 학살을 받은 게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안 하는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인종차별이 아예 없지는 않대요. 이 사회에서 고위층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정부나 종교계에서 일을 한다고 한다면은 그 인종차별이 조금씩은 있대요. 뭐 자기네들끼리의 인종 그건데 동유럽 계열이 사실 제일 다두, 다수고 그 사람들이 지금 기득권이기 때문에 제일 높다고 하고, 흑인 유대인이라던가 아니면 팔레스타인계 중동 아랍계 유대인 같은 경우에는 차별을 조금씩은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중동 아랍 뭐 특히 팔레스타인이랑 비교했을 때는 진짜 뭐 길거리에서 막 You fucking Chinese 막 이런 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에서는 진짜 제가 경험을 한 번도 못했고.
How old are you?
밖으로 그렇게 표출되는 그런 게 별로 없다 보니까 훨씬 한결 나은 것 같습니다. It's really, really good cocktail.
You're welcome.
Thank you. How much is it?
It's a special price for you, seventy-two.
seventy-two. Thank you. 와, 칵테일 한 잔에 칠십이 셰켈. 이것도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이 거의 한국에서 한 만 원 뭐 이렇게 쓰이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아, 후덜덜한데 이거? <laughs> 그럼 저는 지금 걸어서 집에 가는 중인데 해변가도 아직 안 닫았고 상점들도 안 닫았고 사람들도 되게 많이 몰려있는 곳도 되게 많아요. 지금 현재 시각이 한 세 시 정도 됐거든요. 텔아비브는 저녁까지 활발하네요. 특히 여기 돌아다녀도 뭐 특별히 막 위험하다는 생각은 잘 들진 않는데 제 착각일 수 있는 게 제가 좀 치안이 안 좋은 곳에 있다 보니까 여기가 그냥 괜찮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요. 아, 좋다. 이거 그냥 맘대로 써도 되는 거겠지? <laughs> 맥주 한 잔이랑 소세지 하나랑 물이랑 콜라 샀는데 이만 원 나왔습니다. 이만 원. 오늘 대충 영상 찍는다고 가서 햄버거 하나 먹고 칵테일 한 잔하고 돌아서 이렇게 소세지에다가 맥주 한 잔 하니까 거의 한 십만 원 쓴 것 같아요. 숙소비도 지금 사만 원짜리 쓰고 있고요. 그냥 평범하게 자는 게스트하우스예요. 그냥 팔 인실 게스트하우스인데 이스라엘 텔아비브가 진짜 좋기는 한데 도시도 이쁘고 바닷가도 좋고 맥주도 맛있고 좋기는 한데 너무 비싸가지고 사실 오래 있기는 조금 많이 부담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좀 감당이 안 됩니다. 오늘 영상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맥주 한 잔만 더 하고 들어갈게요. 좋네. 좋기는 좋아. 비싸서 그러지.